신경 안 쓴다. 살아서 돌아오라, 최국. 우리 또 중건이. <laughs> 아, 최국이 또, 아, 자기 폭로를 했습니다. 궁금하신 분은 보세요. 성렬형 얘기보다 어, 최국의 살아, 예, 과거 경험담, 발기부전 얘기 재밌었습니다. 그 다음에 성렬형과 재형이 합치면 성렬형, 성렬형과 재형, 철수형 합치면 성렬형수. 자, 그 다음에 다섯 번째 킹메이커 안철수, 김영환 과학법정, 가세연 수산게이트 김소연, 네, 도둑질 킹메이커 안철수, 대통령의 저주 케이방역, 뭐 철수형 의사 출신이죠. 사 차 대학생은 대통령의 저주다. 네, 당신은 도둑책. 네, 줄서기에 대한 얘기는 인드라가 그냥 웃고 넘어갑니다. 아, 이해는 해요. 철수형 도둑책답지는 못했다 생각이 듭니다. 자, 그 다음에 문정비 대통령은 아, 과학의 법정에 설 것입니다. 그리고 또 이 김영환 전 의원이 아마 정통부 장관이었나? 정통부 장관 말고 어디 장관이었던 것 같은데, 김영환. 예. 아무튼 간에 과학의 정통이야 치과의사였고, 어, 어쨌든 고발했습니다. 문전비. 예. 예. 이슈 됐죠. 예. 좀 김영환 핫합니다. 전 의원. 예. 오일팔 배지 벗어 던졌고, 그 다음에 아주 요즘 또 성렬형 만찬하고 저녁 만찬 고발 아주 좋습니다. 아, 그리고 또 최국 세훈이 형, 그거 뭐 최국이 잘하고 이제 역설적으로 한 거죠. 대깨특닭 정숙 빠들이 또 이런 식으로 잠시 동안 떠들고 있는 거죠. 국민들이 아까 아, 초반에 인드라가 강조했습니다. 인드라 손님들 반응이 차갑습니다. 날씨는 무더운데 국민들의 정부 신뢰도는 여론조사와 달리 바닥입니다. 인드라 확신하겠습니다. 확신을 드립니다. 확신해서 말씀드립니다. 그냥 하는 얘기가 아니에요. 인드라는 장사하면서 정치적 얘기 전혀 안 합니다. 예, 손님들이 스스로 말해요. 스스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